해야 소사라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 먹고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 먹고 이글이글 애티 얼굴 고운 해야 소사라 달밤이 싫어 달밤이 싫어 눈물 젖은 산골이 달밤이 싫어 아무도 없는 뜰에 달밤이 나는 시. 해야 니가 오면, 니가 싸오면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라. 헐헐헐 기슬 치는 청산이 좋아라. 청산이 있으면 톨론에도 좋아라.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만나면 사슴과 놀고 직범을 따라 직범을 따라 직범을 만나면 직범과 놀고 해야 고운 해야 꿈이 아니라도 너를 만나면 옷도 새도 짐승도 모두 한 자리에 앉아 오이 오이 모두 불러 한 자리에 앉아 애띠고 고운 날을 어려워리다 박도진이 지금 해야 소설에서